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삼 일입니다. 오늘은 NovelSeek이라는 좀 흥미로운 플랫폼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학 연구 자동화 플랫폼인데요. 에이아이가 과학 연구 방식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특히 그 엘엘엠이랑 로봇 자동화, 이 최신 흐름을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요즘 엘엘엠이 정말 대단하긴 한데 어, 이게 스스로 새롭고 또 효과적인 과학적 가설을 딱 만들어내는 데는 음, 아직 좀 부족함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디어를 내고 그걸 또 실험하고 결과를 보고 다시 반영하는 이 전체 과정, 이른바 폐루프 시스템 구축도 좀 미흡했거든요.
아, 그 폐루프요.
네, NovelSeek은 바로 그 지점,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번 탐구는 단순히 이런 기술이 있다가 아니라 NovelSeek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아이디어 구상부터 실험 실행까지 이 전 과정을 자동화해서 연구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이는지 그 핵심 원리를 좀 파악하고요. 이걸 통해 에이아이 연구 자동화의 큰 그림, 또 트렌드를 읽어내는 게 목표겠네요. 자, 그럼 NovelSeek, 이거 어떻게 작동하는 건가요?
네, NovelSeek은요, 여러 전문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하나의 팀처럼 협력하는 통합 프레임워크라고 보시면 돼요. 뭐 문헌 찾는 에이전트, 코드 분석하는 에이전트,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발전시키는 애, 평가하는 애, 그리고 이걸 전부 지휘하는 orchestration 에이전트까지.
어, 역할 분담이 확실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연구의 전체 주기 있잖아요. 아이디어 생성하고 방법론 구체화하고 이걸 또 반복 실험하면서 계획 실행하는 것까지 이걸 다 자동화하는 겁니다.
여러 에이전트가 협력한다는 거, 그게 참 재밌네요. 단순 아이디어 생성을 넘어서 문헌 분석, 코드 이해, 창의적 발상, 평가 이걸 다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어, 거기다 인간 전문가 피드백까지 통합되게 설계했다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 에이아이의 정교한 협력이랑 또 인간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방식이 딱 결합되니까 아이디어의 질, 다양성, 그리고 실제 실행 가능성이 이게 동시에 확 올라가는 거죠. 이게 기존 엘엘엠 기반 아이디어 생성 방식이 가졌던 뭐랄까 신뢰성이나 참신함 부족 문제를 넘어설 수 있는 열쇠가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단순 자동화가 아니라 더 신뢰할 수 있는 창의적 프로세스를 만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다 치면 이거 실제 연구로는 어떻게 연결시키나요? 그 추상적인 아이디어를 구체적인 실험 계획으로 만드는 과정이 궁금한데요.
NovelSeek은 그 아이디어를 구체적인 코드 설계도, 그러니까 methodology로 변환을 해요. 그리고 그 설계도를 사람이든 다른 에이아이든 비평, critique을 하면서 계속 다듬는 거죠.
아, 비평 단계가 있군요.
네. 아이디어 구상 단계랑 방법론 구체화 단계를 딱 분리했기 때문에 엘엘엠이 내놓은 약간 좀 모호할 수 있는 제안도 실제 코드 구현 지시로 효과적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특히 복잡한 코드 저장소 전체를 다루는 연구에서 이게 아주 효율적입니다.
네, 실험하다 보면 당연히 오류가 생기잖아요. 예상치 못한 문제들, 이 부분도 자동화가 되나요?
네, 됩니다. 실험 중에 코드 오류, 그 상세 오류 보고서인 traceback이 나오면요. 엘엘엠이 이걸 분석해서 코드를 자동으로 고쳐요. 이걸 예외 기반 디버깅이라고 부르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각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 실험 계획을 스스로 조정하면서 성능을 계속 개선해 나가는데 이건 적응적 진화라고 합니다.
와, 적응적 진화요?
네, 말 그대로 시행착오를 통해서 스스로 배우는 거죠.
야, 진짜 알아서 연구를 쭉 진행하는 느낌이네요. 그래서 실제 성과는 어땠어요? 좀 궁금한데요.
성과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화학, 생물, 물리부터 AI 분야까지 총 열두 개 다양한 과제에서 테스트했는데 인간 연구자보다 수십 배에서 수백 배까지 빠르게 성능 개선을 보였어요.
수백 배요?
네. 예를 들면 생물학에서 enhancer activity 예측 정확도 피씨씨가 영 점 오이에서 영 점 칠구까지 올라갔고요. 쓰리디 point cloud 분류 정확도 오에이는 구십일 점 영 퍼센트에서 구십오 점 오 퍼센트로 향상됐습니다.
또 AutoDS 같은 복잡한 과제에서도 실행 성공률이 구십 퍼센트로 아주 높게 나왔어요. 심지어 분자동역학 시뮬레이션에서 분자 구조의 대칭성을 보존하는 아키텍처가 중요하다는 걸 스스로 파악해서 적용하기도 했고요.
성능 개선 속도도 놀라운데 근데 이런 시스템 돌리려면 비용이 꽤 들지 않나요? 지피티 포 같은 강력한 모델 쓰면 부담이 클 것 같은데요.
아, 그 점이 NovelSeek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지피티 포 기준으로 아이디어 하나 생성하는 데 드는 비용이 약 영 점 육 달러 수준이에요.
네, 영 점 육 달러요?
네, 복잡한 코드 디버깅 비용도 생각보다 저렴하고요. 기존의 엘엘엠 자동화 시도들이 비용 문제 때문에 현실 적용이 좀 어려웠던 걸 생각하면 이 저비용 고효율은 정말 중요한 성과죠.
그렇죠. AI 공동 연구자의 실현 가능성을 확 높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 복잡한 코드 레벨까지 저렴하게 성과를 냈다는 게 핵심이고요. 적용 사례를 좀 더 보면 화학 반응 예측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를 다루려고 dual attention이랑 동적 학습률 조절을 썼고요. 전력망 예측에서는 그래프와 시계열 특성을 동시에 고려하는 모델링으로 정확도를 높였어요.
문제 특성에 맞게 스스로 방법을 찾아가는 거네요.
네, 그런 능력을 보여준 거죠.
물론 뭐 아직 한계점이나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들도 있겠죠.
당연히 있습니다. 여러 논문에 있는 지식들을 서로 연결하고 종합하는 뭐랄까 메타 분석 능력 같은 건 아직 더 발전해야 하고요. 지식을 좀 구조화해서 장기적으로 활용하는 능력도 필요하고요.
또 AI 에이전트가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전략을 수정하는 능력, 이런 것도 강화되어야 하고 생성된 아이디어의 가치를 객관적으로 평가할 만한 표준화된 벤치마크를 만드는 것도 시급한 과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NovelSeek를 통해서 AI 연구 자동화의 현재와 미래를 좀 엿본 것 같은데요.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NovelSeek는 여러 AI 에이전트가 정말 긴밀하게 협력해서 아이디어 발상부터 실험 검증까지 이 과학 연구의 전 과정을 자동화하는 통합 프레임워크를 성공적으로 구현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분야에서 실질적인 성과랑 비용 효율성까지 입증하면서 AI 기반 연구 자동화가 이제 정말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다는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이건 에이아이가 이제 단순한 분석 도구를 넘어서서 연구 과정 그 자체에 아주 깊숙이 참여하는 AI 과학자 혹은 뭐 AI 공동 연구자 시대로 우리가 접어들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NovelSeek 같은 시스템이 단순히 기존 연구를 더 효율적으로 만드는 걸 넘어서요. 혹시 인간 연구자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완전히 새로운 연구 질문이나 접근법을 발견하도록 이끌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에이아이가 과학적 탐구의 패러다임 자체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이건 앞으로 계속 함께 고민해 볼 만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